안녕하세요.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원주정성TV 대표 최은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부동산 물건은 강원도 원주 신림IC에서 800m면 올 수 있는 요 뒤에 보이는 2층 단독주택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것과 같이 1층은 상가, 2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을 소개시켜드리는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장점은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원주 신림IC에서 800m 거리면 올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렇게 대로변에 붙어 있어서 장사하시면서 거주하실 분들한테는 너무나 좋은 물건입니다. 그리고 첫째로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 가까이에 와 보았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요. 1층 26평의 면적, 2층도 동일하게 26평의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총 연면적 52평으로 튼튼하게 건축된 단독주택입니다. 제가 앞서 오늘 부동산 물건에 두 가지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 두 번째 장점이 오늘의 물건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남쪽으로 직선거리로 3km, 도로로는 6km 정도 거리에 가면 신림면 구항리라는 곳이 나옵니다. 그 구항리에 이번에 25만 평 규모의 골프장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2021년 4월 21일에 원주시에서 지형 도면을 고시하였고요. 이렇게 골프장 승인이 완료되어 골프장이 완공이 되면 이쪽 신림 지역은 상권이 아주 활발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신림 IC에서도 800m, 골프장에서도 직선으로 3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장사, 영업하기에도 너무나 좋고요. 투자 물건으로도 아주 적합한 부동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주택 측면에 나와 있습니다. 그 옆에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인데요. 지금 이 신림 지역은 그 골프장 승인도 있지만 현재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선정이 돼서 활발하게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 옆에 건물은 병원이 될 예정이고요. 오늘의 주택은 병원도 옆에 붙어 있고 하나로마트, 은행도, 우체국 다 같이 조화롭게 이루고 있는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2층 주택은 현장 방문하시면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옥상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2층 옥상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옥상의 면적이 생각보다 아주 넓고요. 방수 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신림의 유명한 하천이 잘 보입니다. 전망도 너무나 좋고요. 이 남서쪽으로 아까 말씀드린 골프장 사업이 진행이 됩니다. 착공은 가을 정도에 들어갈 거고요. 네, 이곳 옥상에서 남쪽으로 제가 시원한 하천물이 흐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앞에 전이 하나 있습니다. 널찍한 전이 하나 있고요. 면적은 520평 정도 됩니다. 이 토지는 지금 맹지예요. 맹지라 이 토지까지 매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알맞은 가격에 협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유튜브에 원주정성을 검색해보세요.